여러분의 기도 소리 제게도 들렸어요.
각오하세요. 대지여, 떨치고 나가라.
어떠한 시련도 넘어설 거예요.
하! 자비를 베푸소서. 세계는 끝났죠? 정숙, 정숙하세요.
절망이란 없어요. 이 빛이 그 증거.
견뎌보세요.
이 땅을 지키겠나이다.
지키겠나이다. 모두 구원받기.
아!
하! 나의 권속. 오세요.
집중해서 울부짖으세요.
앞으로 자비를 베푸주세요. 아, 가겠어요. 구원받기 넘치세요. 어지럽게 사악함을 삼켜요.
아!
돌려드리죠. 자, 앞으로 어딜 가시죠?
자비를 베푸소서.
구원받기 물결쳐요. 그 죄 뉘우치세요. 유죄.
이 땅을
지키겠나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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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쳐요.
모두 구원하소서.
정숙, 정숙하세요. 자,
깨끗이 씻겨드리죠.
역시 어지러워.
각오하세요. 최고의 힘이요.
악한 의지.
하!
죗값을 치를 때예요.
자, 세계는 거긴가요?
끝났죠?
와보세요. 편히 잠드세요.
어지러워요.
하! 자, 제게로 오세요. 하! 물결쳐요. 어지럽게. 하! 편히 잠드세요.
각오하세요. 이 땅을 지키겠나이다.
유죄! 집중해서.
절망이란 없어요. 이 빛이 그 증거.
그 죄 뉘우치세요.
구원하소서.
차! 가겠어요.
어,
어지럽게. 최고의 힘이요.
함께 시련을 넘어요.
그 죄 뉘우치세요. 하! 하!
모두
구원하소서. 자! 정숙, 정숙하세요.
그 죄 와보세요.
집중해서 뉘우치세요. 구원받기 거긴가요? 나의 권속.
악한 의지.
가겠어요. 오세요. 어지럽게.
죗값을 치를 때예요.
자, 자, 어딜 가시죠? 하! 하!
이 땅을 지키겠나이다.
와보세요. 하! 구원받기. 그 죄 뉘우치세요. 떨치고 나가라. 하! 자, 하! 제게로 오세요.
모두 구원하소서.
와보세요.
묵직하게.
어림없어요. 더 힘차게. 각오하세요.
편히
편히 잠드세요.
이 정도 시련쯤은
앞으로 제게로 오세요.
정숙 돌려드리죠.
정숙하세요. 어지럽게. 그 죄 뉘우치세요.
깨끗이 씻겨드리죠.
포기하지 않아요. 제 몸이 불타더라도 어지러워.
하! 앞으로 자비를 베푸소서. 와보세요.
어떠한 시련도 넘어설 거예요.
유죄! 가겠어요. 차! 하! 하! 가겠어요. 천벌의 시간. 구원받지. 하! 하!
안 됐군요.
와보세요. 거긴가요?
어지럽게
최고의 힘이요! 사악함을 삼켜요!
무너지세요. 더 힘차게 정숙하게
사악함을 삼켜요! 자비를 베푸소서.
파도치는 세계에 평안을.
돌려드리죠. 어지럽게! 나의 권세.
역시 어지러워.
오세요. 아, 자, 자, 가겠어요. 구원받기.
그
그 죄 와보세요.
한 의지, 죄값을 치를 때예요.
집중해서 앞으로 치르세요. 그 죄 뉘우치세요.
모두의 의지를 담아 악을 정화하겠어요.
그 죄 뉘우치세요. 각오하세요.
절망이란 없어요. 이 빛이 그 증거.
견뎌보세요.
파도치는 세계에 평안을. 심판을 내리죠.
더 힘차게. 자, 자비를 베푸소서.
울부짖
어디? 하! 떨치고 나가라. 물러나세요. 그 죄 구원받 뉘우치세요.
그 죄, 힘차게 자비를 베푸소서.
뉘우치세요. 정숙 정숙하세요.
어딜 가시죠?
와보세요.
어라라.
유죄 가겠어요.
안 됐군요.
어떠한 시련도 집중해서 물결쳐요.
넘어설 거예요.
어지러워.
와보세요. 편히 잠드세요.
자비를 베푸소서.
그 죄 뉘우치세요.
어림없어요.
견뎌보세요.
나의 권세, 오세요.
각오하세요. 자, 물결쳐요. 자, 최고의 힘이요. 그 죄 뉘우치세요. 물결쳐요. 집중해서. 자, 그 죄 뉘우치세요.
각오하세요.
울부짖으세요. 어림없어요.
절망이란 없어요. 제 몸이 불타더라도.
어지럽게 사악함을 삼켜요.
더 세게.
견뎌보세요. 각오하세요.
돌려드리죠.
집중해서.
어라라.
자비를 베푸소서.
정숙하세요. 최고의 힘이요. 뉘우치세요.
어딜 가시죠?
하! 자, 사람들을 구하겠나이다.
그 죄, 부숴주세요.
하! 뉘우치세요. 와보세요. 구원받 집중해서.
그 죄,
뉘우치세요. 자,
파도치는 세계에 평안을.
각오하세요. 하! 어지럽게. 모두 구원받길. 사악함을 삼켜요. 하! 하! 와보세요.
세계는 끝났죠? 모두
구원하소서. 편히 잠드세요.
정숙하세요.
어라라.
와보세요. 물러나세요. 각오하세요. 견뎌보세요.
나의 권세,
오세요. 어지럽게! 더 세게! 가겠어요.
그 죄,
뚫고 나아가라.
뉘우치세요. 명중! 하! 그 죄 더 뉘우치세요.
힘차게 자비를 베푸소서.
편히 잠드세요. 안 돼요. 견뎌보세요.
가겠.
가겠어요.
절망이란 없어요. 제 몸이 불타더라도.
그 죄 뉘우치세요. 더 세게! 자, 울부짖으세요. 편히 잠드세요.
집중해서 물러나세요.
그 죄 뉘우치세요.
정숙하세요.
정숙하세요. 가겠어요. 물결쳐요.
아, 가겠어요. 더 세게! 거긴가요? 어지럽게! 울부짖으세요!
세요.
사악함을 삼켜요!
편히 잠드세요.
가겠어요. 아, 최고의 힘이요! 어지럽게! 자, 자비를 베푸소서!
심판을 내리죠.
자, 물결 쳐요! 자, 모두 구원받기!
돌려드리죠.
거긴가요? 이 땅을 지키겠나이다.
사악함을 삼켜요.
각오하세요.
집 역시 어지러워.
집중해서 앞으로! 자비를 베푸소서. 정숙하세요. 아, 사악함을 삼켜요. 편히 잠드세요.
이겼다! 이겼어요! 어, 너무 기뻐했나요?